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타이완 대선에서 차이잉원 총통이 팔백십칠만 표로 연임에 성공하자 이를 축하하는 무료 프라이드 치킨 배포 행사가 어제 열렸습니다. 타이완 신베이시에서 열린 민주 프라이드 치킨 배포 행사입니다. 차이 총통이 승리하면 만 이천 명분의 치킨을 쏘겠다고 약속한 유튜버가 마련한 행사로 어제 일 차로 일단 이천 명분을 나눠줬습니다. 민주치킨을 받으려는 수많은 인파가 몰려 아침부터 다섯 시간이나 줄을 서기도 했습니다. 민주치킨 배포 행사는 신베이 외에도 타이베이, 타이난, 까오슝 등 대선 격전지 여섯 곳에서 이천 명분이 각각 배포됩니다. 천즈한은 이 행사를 당선된 민진당 소속 입법위원들과 공동으로 치릅니다. 무료 치킨 배포 행사를 연 이는 지난해 유월 이십삼일 친공 매체 반대 시위를 연 천즈한이란 유튜버입니다. 비가 내리는 가운데 흰 셔츠를 입고 연단에 섰던 그는 중국이 타이완을 무력으로 침공하면 자신도 총을 들고 나라를 지키겠다고 패기 있게 외쳤습니다. 나라를 지키고 처자식을 살리기 위해 죽음도 각오했다고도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타이완을 침략하면 중국은 아주 심각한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국민당 후보 한고위와 왕왕집단 산하의 친중 매체를 규탄하기 위해 열렸던 반홍매 시위에서 천즈한은 타이완의 자유와 민주를 지키기 위해 단결하자고 호소했습니다. 국민당에 반대하는 소수야당 시대영향과 함께 타이완을 친중 매체와 중국 공산당의 통일전선 전술에서 구해야 한다는 절박한 심정에서 조직된 행사였습니다. 징기스칸 체육관을 운영한다고 해서 관장이라고도 불리는 천즈한은 키 백팔십에 몸무게 백십오 킬로그램의 거구입니다. 백만을 훨씬 넘는 팬층을 거느리고 유튜버 생방송에 십만 이상에 몰리는 그는 말이 아주 걸기로도 유명합니다. 험한 말로 치자면 검은띠 팔십칠 단이며 욕을 먹으면 열 배로 갚아준다고 스스로 말할 정도입니다. 말도 거칠고 온몸에 문신을 했지만 그만의 매력은 상당합니다. 대륙의 격투기 선수와도 한판 붙을 각오가 되어 있다고 일갈한 그에게 타이완인들은 카타르시스를 느낍니다. 그가 거구라는 점도 타이완이 결코 중국에 비해 왜소한 존재가 아닌 당당하게 맞설 수 있는 상징으로도 읽힙니다. 타이완에 깊숙이 침투한 친중 세력을 무찔러야 한다고 정치인보다 훨씬 직접적인 화법으로 때로는 격한 언사까지 구사하면서 대중들의 속마음을 속 시원하게 긁어주어 인기가 많습니다.
타이완 최강의 유튜버라 정계에 미치는 영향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올해 타이완 대선에 나온 후보들이 모두 그의 방송에 참여했습니다. 주리룬, 커원저, 한고위, 라이칭더 같은 총통 후보와 중진들이 모두 그의 유튜브 채널에 참가하면 동시 접속자 수는 보통 수십만, 많게는 백만에 달했습니다. 차이잉원 총통 역시 그와 친분이 있습니다. 천즈한은 총통에게 자신은 어렸을 때 공부를 안 해 체육관장을 한다. 공부를 했으면 총통이 됐을 거라고 할 정도로 입담이 뛰어납니다. 첩의 아들로 태어나 불우했던 어린 시절을 보냈던 천즈한은 해병대에 입대했습니다. 지옥훈련을 거쳐 절대 복종과 애국심도 배웠습니다. 싸움을 좋아했던 성격도 차분해지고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느꼈다고 합니다. 의무 복무를 마치고 그는 가게의 보탬이 되기 위해 하사관으로 지원했습니다. 한때 조폭 죽련방에도 몸담아 시련을 겪고 손을 씻은 적이 있는 천즈한은 체육관 사업에 크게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체육관 사업을 유튜브와 연계하는 모델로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사랑하는 여성과 결혼해 지금은 아들 하나를 두고 있습니다. 한 가정의 가장으로 인기 절정의 체육관장 유튜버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천즈한의 꿈은 소박합니다. 애국으로 타이완들 모두가 아는 유명인사지만 스스로 정치를 할 생각은 없다고 말합니다. 유튜버로서 그는 중국의 인터넷 부대 우마오당에 대항해 타이완을 중국 공산당으로부터 지키는 게 사명이라고 말합니다. 아, 또 홍콩의 반공 자유화 운동이 타이완인들을 각성시켰다면서 앞으로도 반공 활동과 공산당에 물든 타이완 매체에 대한 공격을 계속해 나갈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천즈한은 또 중국과 중국 공산당은 별개로 보는 게 세계적 추세라면서 자신은 반중이 아닌 반공 유튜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구하기 위해 분연히 일어선 관장 천즈한과 대한언론 유튜브의 바람직한 모델은 무엇인지 고민해 본다는 차원에서 오늘 방송을 준비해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